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도 제가 스페셜 솔저 초보자 가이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제가 좀 너무 빨리빨리 올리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음, 제가 초보자 가이드 때 계속 제가 찍고 또 찍고 또 찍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그래서 너무 빨리 올라가는 것 같고, 어, 나중에는 하루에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에스디, 오, 와, 와, 이거 뭡니까? 카모 골드 카모 피에스지 원 유티에스 십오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이번만 이어서 올리고 나중에는 하루에 한 번씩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맵, 매, 맵에 따라 자, 제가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습니다. 먼저 아야, 두 번 제가 죽었고, 에프비아이 로얄님 님도 두 번을 죽이셨습니다. 이쪽으로 수류탄을 한 방. 아, 아, 누구야? 음, 제가 지금 등급이 낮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올리겠고요. 저거 울트라 킬. 아, 제가 여섯 명 죽였는데 이 점 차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겼고요. 저희가 지고 있습니다. 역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죽으라고 죽어. 어허.
아, 삼 점 차로 일 분 남았습니다. 자, 일곱 명 죽였고요. 로얄님 여섯 명 죽였습니다. 이 점 차, 일 점 차, 동점. 잘, 아! 아, 잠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얄님 감사합니다. 그쪽에서 아주 많이 죽이시고 계시는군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해서 따따따따 따따따. 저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사, 삼, 이, 일. 이겼습니다. 로얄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 총은 별로 좋지 않은 것을 받았지만 괜찮습니다. 갑시다. 음, 음. 보통 초보자 가이드도 뭐 대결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그냥 짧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쑥쑥 숭구리당당 숭당당 숭구리당. 아, 제가 이거 잘하는 방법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잘 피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움직이면서 뛰는 건데요. 어, 이렇게 달리면서 막 갈 때도 갈 때도 갈 때도 스릭 스릭 막 이러면서 총도 막 만나고 쏘고 이렇게 잘하다 보면 이 단 점프도 할 때도 있다는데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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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총도 쏘고, 오, 피했죠, 피했죠. 총도 쏘고, 아, 저는 잘 못해요. 고수분들은 잘하시겠지만 뭐 에프비아이 로얄님 정말 잘하십니다. 저희가 이기고 있고요. 어, 슥슥 타카 아, 두 명밖에 못 죽였네요. 그래도 저희가 이기고 있으니까 다행이죠. 음, 분노 십 퍼센트 갖고는 안 되는데. 헤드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죽였어. 아, 아프다. 십 점 차로 삼십오 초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아, 여기서는 안 되겠죠? 아, 못 죽였다. 음. 아, 이겼습니다. 오 피에스지. 이건 스나이퍼인데요. 어, 오 일병으로 승승했기 때문에 보석도 한 개 받고 골드도 받았네요. <clears throat> 이거는 위력이 강한, 강한 대신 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연습판으로. 이거를 장거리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이거 버튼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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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면 되는데 이거는 어, 이걸 쏘기가 힘들죠. 조준하기도 힘들고. 이렇게, 아, 뭐지? 한참 사라졌네요. 저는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쏘는 걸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하루에 한 번씩 한 번씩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음, 스페셜 솔저 말고 다른 게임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으니까 어, 보시고요. 제가 지금 하는 게임들은 주행의 달인이라는 게임과 클래시 로얄, 클래시 오브 클랜, 어, 라인레인저스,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음, 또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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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올릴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음, 강화를 해볼까요? 강화를 해보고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